오늘은 완판 행진을 이어가던 부산 청약시장에 미분양이 당연하게 되어버린 26년 모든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며 미분양 단지의 혜택과 마피 매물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산의 입주 물량은 2022년 약 3,000호를 정점을 찍고 점점 줄어들어 2026년에는 약 9,700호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점점 입주 물량이 줄어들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특정 지역에 공급이 몰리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지방 아파트들의 경우 입주 물량이 몰리는 곳들은 입주 시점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마피도 상당수 나오고 있으므로 공급 쏠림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는 2026년 부산의 입주 시장이었습니다. 부산의 26년 입주 아파트는 현재까지 집계된 것으로는 8개 단지로 최근까지도 분양을 진행하였고 선착순 분양 중인 곳도 있었습니다. 다만 아직 2026년까지는 2년이 남았으므로 추가 분양이 있으면 입주 물량에 변동이 생길 수 있는 점 참고 바라며 매월 업데이트를 통하여 부산의 아파트 시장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부산의 2026년 입주 아파트 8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내드리는 순서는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이며 84타입 기준이나 84타입이 없는 단지들은 큰 타입의 매물 위주로 안내드리고 아직 매물이 없는 곳은 모집 공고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 4월 2일에 등록된 것을 기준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입니다. 세대수는 3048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월 예정입니다. 2023년 3월 분양하여 청약 성적은 일반 분양에서 1878세대를 모집하였으나 총 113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0.6대 1을 기록하며 청약 흥행 참패를 기록하였습니다. 분양 물량이 너무 많기는 했으나 대규모 미달났으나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2023년 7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나마 1순위에서 미달되지 않았던 59A 타입과 84A 타입 분양가를 살펴보면 59A 타입 분양가는 최저 4억 5,100만원에서 최고 4억 7,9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175만원입니다. 84A 타입 분양가는 최저 5억 4,200만원에서 최고 5억 9,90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431만원입니다. 중도금 대출 60%에 대해서는 무이자로 진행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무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59, 75, 84타입 모두 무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부산 남구의 가장 큰 리스크는 2026년에 너무 많은 단지의 입주가 몰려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대성베르힐입니다. 세대수는 1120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3월 예정입니다. 2023년 4월 분양하여 일반 분양 902세대 모집에 3,980명이 접수하여 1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4.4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에코델타시티에서 대장단지는 에코델타시티 푸르지오린인데 이보다 입지는 조금 떨어지지만 분양가를 84타입 기준으로 약 2천만원 낮게 분양하여 당시 분위기 대비 나름 준수한 청약 성적을 기록하였는데 정당 계약에서 계약률 80% 정도를 기록하고 무순위 청약을 통하여 7월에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은 최저 4억 6,600만원에서 최고 5억 2,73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180만원에서 492만원입니다. 2026년에는 부산 남구와 에코델타시티에 공급이 많이 몰리는데 많은 입주가 한꺼번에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리스크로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500만원, 3월 무피, 4월 무피로 시세는 2월 대비 500만원 하락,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9동 3층 84B타입 남서향 매물이 무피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4억 8,500만원, 발코니 확장비 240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4억 8,740만원입니다. 강서구 강동동에는 많은 물량들이 올해부터 입주를 하고 있는데 26년의 상황이 나아질 것인지는 의문입니다. 에코델타시티 입주가 이제 시작되는 상황에 마피 매물도 일부 보이고 있어 큰 의미는 없는 시세 상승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문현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인피니엘입니다. 세대수는 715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6월 예정입니다. 2023년 5월 청약하여 1순위 221세대 모집에 266명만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2대 1을 기록하였던 단지입니다. 유일하게 84타입만 모집 세대수가 적어 완판되었으나 나머지 세대는 미분양 상태로 남았었지만 23년 8월 전타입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분양가는 주력 평형이었던 59타입이 최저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 6억 원 수준에 이르렀으며 모집 인원이 적었던 84타입의 경우 최저 6억 7,300만 원에서 최고 7억 9,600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59타입의 경우 1,760만 원, 84타입은 2,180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59타입의 경우 5억 원 초반에서 6억 원 초반이며 84타입은 7억 원에서 8억 원 초반에 이르렀는데 여기에 중도금 이자 후불제 방식을 적용하여 입주 시 중도금 이자가 2천만 원 이상이 소요될 예정으로 분양 당시 고분양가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23년 상반기 청약시장 분위기가 좋아지기 시작하자 롯데캐슬 인피니엘도 추후 입주 시 시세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완판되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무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59타입은 저층의 무피 매물이 일부 보이고 있는데 105동 고층 남동향 59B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7,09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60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5억 8,850만원입니다. 현재 84타입은 프리미엄 1,000만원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해운대구 송정동에 위치한 더폴디오션입니다. 세대수는 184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5월 예정입니다. 2023년 11월 분양하여 1순위 176명 모집에 총 40명이 접수하여 0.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분양 성적이 워낙 나빴으므로 정당 계약은 12월 18일부터 진행되었는데 무순위 청약을 거친 지금도 절반 이상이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아무래도 나홀로 아파트의 세대수가 적은 단지인데 분양가는 주력 평형이었던 84타입을 살펴보면 발코니 확장비 포함 최고 7억 원에 이르러 청약 성적이 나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는 계약금 5%로 입주까지 추가 부담이 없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연제구 연산동에 위치한 시청역 해모로 센티아입니다. 세대수는 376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6월 예정입니다. 2023년 11월 분양하여 1순위 108세대 모집에 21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대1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러나 미계약 세대가 발생하면서 현재는 미분양으로 남아있으며 무순위 청약 후 현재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분양가는 59타입의 경우 최저 4억 5천만원 수준에서 최고 5억 2천만원 수준에 이르며 모집 인원이 적었던 84타입의 경우 최저 6억 4천만원 수준에서 최고 6억 9천5백만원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의 경우 59타입은 1,900만원에서 2,270만원, 84타입은 2,280만원에서 2,500만원 별도 납부가 필요했습니다. 바로 옆에 위치한 브라운스톤 연제의 경우 2016년식 아파트로 현재 84타입은 5억 2천만 원의 최저 시세를 형성 중이며 실거래 내역도 5억 원 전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완공 시점에는 연식 10년 차이가 나는 아파트와 2억 원 정도의 가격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그다지 매력적인 가격이 아니라는 판단을 한 것으로 보이고 현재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에코델타시티 디에르트 더 퍼스트입니다. 세대수는 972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7월 예정입니다.
에코델타시티 디에트르 더 퍼스트는 2023년 5월에 분양하였는데 2023년 5월 분양하여 1순위 907세대 모집에 1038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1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84A 타입과 114A 타입만 1순위 마감되어 대부분의 세대가 분양이 되었고 나머지 타입은 대부분의 세대가 미계약 상태로 남게 되었습니다. 청약에서 좋은 성적을 보이지 못하자 유상옵션으로 분양하였던 내용을 무상으로 변경하여 약 1,500만원가량의 혜택을 제공하면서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였고 결국 2023년 7월 무순위 완판 소식을 알렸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1순위 1대1을 넘겼던 84A 타입의 경우 최저 5억 4,060만원에서 최고 8억 2,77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790만원이고 최상층은 복층으로 일반 세대와는 분양가가 많이 차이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110A 타입의 경우 최저 6억 8,970만원에서 최고 10억 4,120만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900만원이고 최상층은 역시나 복층으로 일반 세대와 분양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에코델타시티에 분양했던 단지 중 가장 낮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으나 선착순 분양에서 혜택을 제공한 것이 주요하게 작용하였습니다. 현재 84타입이 무피로 나와 있습니다. 112동 저층 84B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5억 3,624만원, 발코니 확장비 686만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5억 4,310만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강서구 강동동에 위치한 중흥 S클래스 에코델타시티입니다. 세대수는 1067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1월 예정입니다. 2023년 10월 분양하여 1순위 690세대 모집에 4,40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6.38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경쟁률 자체는 준수하게 나왔으나 미계약분이 많이 발생하면서 아직은 완판되지 않고 선착순 모집 중으로 홈페이지에 안내 중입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84타입의 경우 최저 4억 5천만원에서 최고 5억 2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460만원에서 767만원입니다. 101타입의 경우 분양가는 최저 5억 3,900만원에서 최고 6억 400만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691만원에서 734만원까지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60% 후불제로 중도금 이자 약 2천만원이 추가 부담될 것을 감안해야겠습니다. 에코델타시티에 분양하는 단지들 모두 분양가 자체는 다른 곳들에 비해 낮은 편이지만 26년부터 공급이 쏟아진다는 점에서 입주 시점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이 리스크입니다. 현재 특별한 혜택은 없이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남구 우암동에 위치한 해링턴 마레입니다. 세대수는 2205세대이고 입주는 2026년 12월 예정입니다. 해링턴 마레는 고급화 전략을 펼치며 2023년 11월 분양 진행하였으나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제외하고는 모두 미달되면서 12월 18일부터 정당 계약이 진행되었는데 많은 세대가 미분양으로 남았습니다. 그나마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경쟁률이 10대 1을 넘으면서 완판의 가능성은 있지만 나머지 타입들이 전체 세대의 대부분을 차지하므로 대량 미분양 예정입니다. 고급화 전략을 취하면서 일부 수요를 노리긴 했으나 주변 대비 상당히 비싸게 분양하였습니다. 59타입의 분양가는 5억 원 중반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2,200만 원이나 59타입 테라스 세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약 6억 5천만 원 수준으로 분양하였습니다. 84타입의 분양가는 7억 원 후반대에 발코니 확장비는 2,500만 원이며 84타입 테라스 세대는 발코니 확장비 포함 약 8억 8천만 원 수준으로 분양하였습니다. 한편 남구 우암동에 위치하고 2026년 1월 입주 예정인 두산 위브더제니스 오션시티의 경우 84타입 일반 세대는 해링턴 마레보다 2억 원 이상이 저렴하므로 아무리 고급화한 아파트라 하더라도 2억 원 이상의 차이는 극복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상으로 2026년 부산에 입주하는 약 9,700세대 아파트 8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청약을 진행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매물이 없는 곳도 있었고 선착순 분양 중인 곳들도 있어 현재 시세 파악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모집 공고 상의 분양가 위주로 단지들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2026년 부산에 입주하는 단지들의 시세를 추적하여 업데이트를 통해 생생한 부산 아파트 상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26년 부산에 입주하는 아파트 8곳의 소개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알찬 부동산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부동산 연구소가 되기 위해 앞으로 영상을 더욱 자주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한민국 부동산과 관련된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